어쨌든 되게 만나고 싶었었어요. 여기 저희 보통 4등 영화를 보고 옆에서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동네 이제 어머님 분들인데 잘 봤다고 뭐 어떻게 잘 봤다고 얘기를 해주시면서 연기 잘하세요 뭐 이런 얘기하면서 <laughs> 하시는데 이 영화가 지금 이 청년분들이 어떻게 볼지가 되게 궁금했었어요. 그래서 왔는데 예, 어쨌든 저도 사실은 여기 또 다른 이유는 또 정말 또 오랜만에 또 감독님하고 이렇게 같이 자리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이제 그 4등 영화를 찍고 이제 하면서 그 GV를 하면서 감독님 옆에서 이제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들을 듣다 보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감독님 얘기를 사실 듣고 싶어서 온 거기도 해요. <laughs> 그래서 금방 뭐 말씀하신 것처럼 등수나 어떤 목표에 연연하지 않고 자기 삶이 아주 조금이라도 발전이 있다면 정말 좋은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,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. 단 하루라도 몇 시간이라도 몇 초라도 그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참 좋은 일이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. 네, 여기 여러분들이랑 만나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제가 이제 영화제 단편 영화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심사 같은 것을 한 경험들이 이제 몇 차례 있는데요. 그때 보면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학자금 대출을 갚고 있고, 고시원에 살고 있고 하는 공간적 배경을 갖고 있는 영화가 만들어진 영화의 한 절반이 넘고 이런 순간들을 맞닥뜨려요. 아, 정말 사는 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실감하는 순간이었는데, 그래서 감히 뭐라고 얘기를 함부로 할 수는 없지만, 그러나 내가 정말로 앞서 드렸던 말씀인데, 내가 좋아하는 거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잃지 않아야 되겠다. 그거마저 흔들리면 진짜 진짜 힘들 것 같다.
그런 정도. 근데 참 뭐라고 말을 해도 네가 돼봐라 그러면은 뭐라 할 말이 없는 상태가 된다는 게 딜레마인 것 같아요. 네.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랑하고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소중하게 몽글몽글하게 마음속에 간직을 하셨으면 어떨까, 그거를 권해보고 싶습니다. 예.